남양주시 선거방송토론위원회에서 주관한 시장선거 후보자 토론회는 공약과 정책 대결로 이어졌습니다.
리턴매치를 벌이는 두 후보의 토론회 내용을 양재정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6년 전 국회의원 선거에서 만났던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후보와 국민의힘 주광덕 후보가 이번에는 무대를 옮겨 남양주시장 선거에서 리턴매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동갑내기에 국회의원 출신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는 두 후보는 남양주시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TV토론회에서 공약과 정책 대결로 맞붙었습니다. 먼저 최민희 후보는 주광덕 후보의 반도체 기업과 데이터센터 유치 공약에 대해 포문을 열었습니다. 최민희 후보가 초고압 송전탑 설치로 주민들의 건강권이 우려된다며 문제를 제기하자 주광덕 후보는 이미 남양주와 포천 경계 지점까지 통과한 신태백선을 이용할 수 있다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그렇게 되면 초고압 송전탑이 몇 개 생깁니까? 그래서 혹시 이런 기업들을 유치하게 되면 남양주가 송전탑의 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민 건강권이 심각하게 침해될 것 같아요.
송전탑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민가가 전혀 없는 숲속으로 약 4, 5km 정도 끌어들여서 변전소 만들면 반도체 대기업도 그리고 클라우드 밸리도 남양주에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최민희 후보가 제시한 남양주시 체육회 개혁 공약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주광덕 후보가 정확한 진단을 통한 개혁안이 뭔지 묻자 최민희 후보는 법적 절차에 따라 재단을 만들어 운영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체육 전반에 관한 개혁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 현실적으로 정확히 진단하시고 한 것인지, 또 두 번째로는 그러면 개혁안은 어떠한 안을 가지고 있으신지.
시장이 되면 누구든 체육회를 차기 선거를 위한 운동조직처럼 생각합니다. 이 부분의 고리를 끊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재단을 제대로 만들어서 그 재단이 법적 절차에 따라 원칙적으로 운영되게 하겠습니다.
또 주광덕 후보가 실무진이 잘못 표기했다며 사과를 표시한 9호선과 6호선 노선도 토론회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김은혜 후보 보면 6호선이 연장되는데 금곡으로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님은 그냥 남양주 연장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9호선, 6호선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최민희 의원께서 지적하신 것은 저희가 잘못 표기된 것으로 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9호선의 위치는 알겠고요. 6호선에 대해서도 시장님이 기존의 여러 가지 계획에 대한 변경이 있는데 저희들은 그 시민들 의견 따라서.
후보들은 이번 TV 토론회를 통해 자신들의 공약과 비전을 알리는 데 집중하는 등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